이 알리랑 테무에 대응하는 방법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사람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거든요.
사실 알리 테무가 지금 많이 커지면서 지금 구매대행 시장 자체가 지금 셀러분들께서 많이 위축이 되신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아예 길이 없는, 없느냐 하면 그건 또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셀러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저희 배대지 ASAP 사장님 모셔봤는데요. 대표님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ASAP 배대지를 운영하고 있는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대표, 대표 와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 인터뷰하기 전에 그 통관하는 곳 장치장도 같이 한번 다녀보고 통관사, 네, 통관사도 같이 방문해가지고 미팅도 한번 해봤는데 좋은 경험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통관사. 예. 아유, 아닙니다.
다음에 저희가 한번 또 가게 되면 사람들이 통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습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더 방문을 해보던지 해서 그것도 영상으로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네.
<laughs> 네.
언제든지 뭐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본인들 주문하신 물건들이 어떻게 통관되는지 또 어, 어떤 프로세스로 들어오는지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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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아, 먼저 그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게 ASAP 배대지에서 좀 발생하는 씨에스들이 저, 저희한테도 날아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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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약간 뭐 답변 속도가 좀 늦는 것 같다, 아니면은 그 통관 속도가 왜 좀 뒤죽박죽이냐, 뭐 이런 질문들이 좀 나오는데 이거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배대지 사장님 입장에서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뭐 만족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만족 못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모든 분들 다 만족시켜 드리지 못해서 제가 정말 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만족 못 하시는 분들도 다 앞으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일단 뭐 답변 속도라든지 이런 것도 좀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조금 믿어주시고 조금 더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일단 뭐 답변 속도 관련해서는 사실 저희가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 지금 중국에서 또 직원들 채용도 계속 늘리고 있고, 또 한국에서도 이원화 시켜가지고 씨에스 팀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많이 개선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네. 혹시 총 씨에스 직원이 다 합치면 몇 명 정도 돼요, 지금은?
지금 중국, 한국 다 합치면 한 열두 명 정도 있습니다.
아, 열두 명이요?
예, 중국에 일곱 명, 한국에 한 네 명 정도 되니까 열한 명에서 열두 명 정도.
음. 아, 몇 명 더 충원하실 계획이신 거예요?
지금 뭐 예상으로는 중국에 한 두세 명 정도, 그리고 한국에 한두 명 정도 더 충원해서 조금 더 빨리 답변이 나갈 수 있도록 지금 할 예정입니다.
네.
예, 예.
아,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그러면 <coughs> 충원되고 나면 어느 정도 시간 만에 답변 받을 수 있냐, 이것도 좀 궁금해하시거든요.
원래 기본적으로 제가 답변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에 다 할 수 있도록 지금 교육은 하는데, 뭐 월요일이나 뭐 주말 지나고 오면은 사실 답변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뭐 그럴 때는 조금 밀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고요.
네. 아, 네. 네네.
그래도 뭐 월요일 오후 조금 풀리고 나서부터는 답변이 빨리빨리 나가니까.
네.
예.
아까 그리고 말씀드린 통관되는 게 왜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통관되고 먼저 들어온 게 왜 나중에 통관되냐 뭐 이런 질문도 좀 있거든요.
네네네.
혹시 이것도 왜 그런 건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요거는 사실 이제 장치장 아까 보시고 오셨지만 장치장 상황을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한데요.
네. 네.
장치장 보시면 지금 자동 엑스레이 기계가 있고 또 수동 엑스레이 기계가 있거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근데 자동 엑스레이 기계를 탈 수 있는 물건들인 경우에 자동 엑스레이 기계는 통관이 지금 빠르거든요.
네. 네.
하루 이틀 만에 바로 통관이 나옵니다.
네.
근데 수동으로 갈 수밖에 없는 뭐 큰 물건이나 무거운 물건들은 조금 통관이 지금 전체적으로 지연이 되고 있거든요. 물량이 너무 몰려가지고 같이 이렇게 통관이 지연되는 현상도 있고, 또 배대지들 물량도 같이 몰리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이 좀 있어서 자동 엑스레이 기계를 통해서 이제 통관을 하느냐, 수동 엑스레이 기계를 통관하느냐에 따라서 통관 일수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좀 가벼운 게 자동 엑스레이 기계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통관이 빠를 수 있고, 크고 좀 무거운 게 통관 속도가 좀 더 느릴 수 있다는 거죠. 같은 날 입항이 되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사실 중국에서 이미 저희가 작업을 할 때 작고 가볍고 가벼운 물건들은 이제 한 컨테이너를 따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음.
컨테이너에 따로 실어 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동 기계를 바로 보세 운송을 해가지고 자동 엑스레이 기계를 바로 태우거든요. 그래서 작은 물건들은 먼저 통관이 되고, 크고 무거운 물건들은 수동 기계를 타기 때문에 조금 통관이 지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타 업체들이나 다른 배대지에 비해서 뭐 월등히 느리거나 뭐 느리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수동 기계를 타는 업체와의 속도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근데 다만 이제 자동 기계냐 수동 엑스레이 기계냐 이 차이는 있습니다.
음.
먼저 보낸 물건이 늦게 통관되고 늦게 그 보낸 물건이 먼저 통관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원래는 일반적인 배송 대행지에서 물량이 많이 없을 때는 아까 제가 또 들었는데 컨테이너 박스 큰 거에다가 물건을 실어서 보낼 때 작은 거랑 큰 거랑 섞어서 보내게 되면 나중에 그 장치장에 들어갔을 때 통관하는 곳에서 큰 거랑 작은 거를 분류하는 시간을 또 새로 소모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ASAP 같은 경우에는 큰 물건을 따로 실어서 수동 엑스레이 기계로 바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따로 포장을 하고, 소형 물품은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소형 물건만 따로 실어가지고 바로바로 분별 작업 없이 바로 자동 엑스레이 기계로 통관할 수 있게끔 해서 거기에서 시간 자체가 좀 더 단축된다는 말씀이셨던 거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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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사람들이 장치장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지정 장치장이랑 자가 장치장이랑 이 단어를 아예 의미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혹시 간단하게 지정 장치장이랑 자가 장치장 차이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자가장치장은 어쨌든 이제 통관사에서 자기들만 쓰는 장치장으로 따로 이렇게 빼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자가장치장이고요.
네.
지정장치장은 이제 인천 세관에서 만든 이제 개발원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만들어 놓은 장치장이고, 장치장 전체 통관사 업체들이 다 들어와서 이제 쓰는 겁니다.
네. 아.
현재 지금 자가장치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업체가 인천 같은 경우에는 한 업체밖에 없거든요.
네.
통관할 수 있는 업체가. 그리고 나머지 이제 통관사는 전부 다 지정장치장에서 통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사람들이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게 자가장치장은 통관사가 하나만 있고 거기서 혼자서 다 통관을 할 수 있어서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정장치장은 통관사들이 여러 군데가 들어오기 때문에 통관이 좀 더 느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제가 겪어보니까 지정장치장이 더 빠른 경우도 있고 하던데 이게 어떻게 속도 차이가 나는 건가요, 지금?
어쨌든 이제 자가장치장이 본인 통관사 물건만 통관을 하는 장치장인 건 맞지만, 어쨌든 이것도 인천세관에서 사람이 와가지고 통관 절차라는 걸 진행을 해줘야 통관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 인력을 빼줄 때 인천세관에서 이제 사람을 파견을 할 때 사람을 그렇게 많이 파견을 하지 않고요. 일단 첫 번째로. 그리고 엑스레이 기계 자체가 지정장치장에 비해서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인천 지정장치장이 어떨 때는 빠를 때도 있고 자가장치장이 더 빠를, 빠를 때도 있고 그게 상황 상황마다 다릅니다.
네.
그래서 뭐 무조건 자가장치장이 빠르다, 지정장치장이 느리다, 요거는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지정장치장이 더 빠를 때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가장치장이나 지정장치장의 통관 속도를 놓고 비교를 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통관하는 곳 장치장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상황이 좀 어떤지, 세관 분위기가 어떤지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사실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알리랑 테무 때문에 물건이 엄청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뭐 통관이 일주일씩 밀리다 보니까 여기 분위기를 좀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질문 드렸는데 이제 분위기가 좀 어떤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사실 최근에 통관이 좀 많이 밀리는 건 사실입니다. 테무 물량이 너무 많이 밀고 들어와서 밀리는 건 사실인데, 뭐 그렇다고 통관이 또 전혀 안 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저희처럼 사실 이제 자동 엑스레이 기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렇게 이렇게 최대한 나눠 가지고 좀 빨리 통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뭐 그런 쪽으로 이렇게 좀 집중해서 일단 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이제 평택이나 군산항도 곧 이제 열리기 때문에 군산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쿠팡 물량도 들어가고 있고 하니까 이제 저희 좀 전에 이제 통관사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군산항도 조금 있으면 배대지 물량도 열릴 것 같다.
네.
엑스레이 기계가 이제 큰 기계들도 들어오고 하니까, 그리고 화물 택배, 이제 경동 택배도 계약을 했고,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조금 통관 상황이 전체적으로 좀 풀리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네.
그래서 군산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어, 통관 사장님하고 얘기를 한 게 열리게 되면 이제 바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물량 바로 그쪽으로 넣을 수 있게 준비를 해달라고 했으니까 곧 있으면 아마 군산항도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희가 일반적인 셀러 입장으로 알 때 인천항이랑 평택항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군산항까지 이제 쓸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예, 예, 군산항도 이제 곧 열립니다. 지금 이미 테무 알리 쿠팡 물량은 들어가고 있고요. 작은 물건들이죠.
네.
큰 물건들, 큰 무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 군산 뭐 시에서도 지원을 좀 많이 해준다고 하고, 군산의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엑스레이 기회가 이제 올 연말 내년까지 계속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우리 같은 이제 배대지들 큰 물건, 무거운 물건 하시는 분들도 군산항 통해서 이제 통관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아마 곧 열릴 예정입니다.
아. 군산항도 좀 경쟁이 심해질 수도 있긴 하겠네요.
군산항 뭐 경쟁이 심해질 수 있겠지만 저희 지금 이용하시는 통관사 뭐 아시다시피 제일 지금 한국에서는 뭐 거의 제일 큰 업체를 쓰고 있으니까 먼저 선점을 해가지고 좀 빨리 통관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같이 준비를 손발 맞춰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아, 저희 ASAP 사용하게 되면 먼저 군산항은 대한민국에서 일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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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ASAP 이용하시는 셀러분들 제일 먼저 군산항 통해서 통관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이미 뭐 지금 저희 인천하고 평택은 지금 열려 있고요.
네.
지금 군산항까지 열리면 사실 대한민국의 모든 항을 다 지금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통관 진행 상황을 보실 수 있거든요. 며칠 차가 통관이 되고 있는지를 그걸 보시고 이제 군산항이냐 평택항이냐 제일 빠른 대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한번 준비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서 막간에 또 말씀을 드리자면 그 ASAP 가입하실 때 topseller라고 해서 추천인 코드 입력하셔서 가입하시면 기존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브이브이아이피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예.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그 더보기란에다가 ASAP 주소 남겨놓고 할인 코드 적어 놓을 테니까 가입하셔서 혜택도 받으시고 나중에 군산항이 열리면 제일 먼저 ASAP 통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 알리랑 테무 때문에 그 사람들이 좀 분위기 궁금해 한다고도 말씀드렸는데 이 알리랑 테무에 대응하는 방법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사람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거든요. 배대지 사장님 입장이 조금 궁금해요.
어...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사실 알리 테무가 지금 많이 커지면서 지금 구매대행 시장 자체가 지금 셀러분들께서 많이 위축이 되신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아예 길이 없는, 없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
제 생각에는 기존에 이제 하셨던 방법을 조금 더 특화를 시켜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알리 테무에서 절대로 취급할 수 없는 물건들이 있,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이형 물건, 조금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긴 물건이라든지 큰 물건, 기존에 이제 크무비라고 불리는 크고 무겁고 비싼 물건들, 뭐 그런 물건들은 사실 알리에서 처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저희 같은 이제 배대지나 이제 우리 셀러분들께서 그런 쪽으로 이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집중해 가지고 판매를 하시면 더 그쪽으로 이제 물건을 소싱을 더 그쪽으로 집중해서 이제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또 길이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실 뭐 작고 편하고 뭐 좋은 물건들, 싸고 그런 물건들은 이미 알리나 테무에서 다 담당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물량이 많이 치우쳐서 갔기 때문에 우리 일반 셀러분들께서 좀 살아남으실 방법은 크고 무겁고 비싼 물건, 또 좀 남들이 하기 힘든 물건, 조금 이형 물건, 뭐 이런 물건들 위주로 이제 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뭐 그쪽이 좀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아까 저도 그 통관하는 데 가서 보니까 대형 화물만 따로 싣고 있는 그 트럭도 보고 제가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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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생각보다 이형 화물, 대형 화물 이런 게 생각보다 물량이 엄청 많아서 저도 되게 신기했거든요. 전 사실 대형 화물 하다가 씨에스를 좀 많이 겪은 적이 있어가지고 선호하진 않는데 이렇게 이형 화물이나 대형 화물이 많은 걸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저도 보니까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그 화물 양 자체가.
예. 저희 지금 현재 처리하고 있는 양 중에 사실 크고 비싸고 크무비 물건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사십 퍼센트나 돼요?
예, 예.
어.
그래서 육십 퍼센트, 아직까지 육십 퍼센트는 조금 작고 가볍고 이제 싼 물건들이고, 나머지 이제 사십 퍼센트가 이제 크고 무겁고 비싼 물건이기 때문에 뭐 비율로 따지면 이제 엄청 많아지는 거죠.
네. 음.
근데 그쪽으로 조금 셀러분들도 집중을 하셔서 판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또 사십 퍼센트나 큰 물건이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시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아직도 하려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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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사실 크고 이형 화물이나 이런 거는 배송하다 보니까 제가 좀 스트레스 받았던 거는 파손되거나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파손이 잘 되기 쉬운 제품들은 파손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포장하는 팁이라도 좀 있을까요?
예. 음. 뭐 저희가 사실 포장 파손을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다양한 포장 방식들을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 에어스틱이라든지, 그 다음에 모서리 각대 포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뽁뽁이도 사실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나눠 가지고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고, 파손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신경 써서 포장을 하더라도 파손이라는 게 전혀 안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준비해드린 보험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예, 보험을 저희가 사실 구매 금액 백만 원까지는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네. 음, 네.
판매를 하실 때.
지금 배송비에 보험비를 따로 내지 않아도 다 가입되어 있는 거죠?
예, 예, 백 퍼센트 다 포함이 돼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 배송대행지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처음에 한 십 년 정도 전에 셀러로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저도 지금 스마트스토어 스토어팜이 처음 열렸던 시절에 저도 이제 처음 셀러를 시작하게 됐고, 제가 돈을 좀 버니까 이제 주변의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저한테 물건을 좀 보내달라 부탁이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
어. 네. 네.
제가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받아가지고 개인적으로 해주다가 사이트를 열어서 좀 제대로 시작을 하게 됐고, 배송대행지를 시작한 지는 지금 햇수로 이제 팔 년 차, 지금 내년에 이제 구 년 차, 십 년이 이제 다 돼가는 거죠. 그렇게 일단 됐습니다.
아, 처음에 셀러로부터 시작하셨구나.
<laughs> 예, 예, 예. 처음에 셀러를 하다가 저도 배, 배대지 업무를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지인들 거를 받아서 해주다가 보니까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 그때 당시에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는 배대지가 별로 없지 않았어요?
뭐 제가 거의 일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거의, 예, 제가 배, 배대지라는 용어 자체도 그렇게 많지 않을 때 저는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나 지인들 거 물건을 한 것까지 하면 사이트를 연계 팔 년 차니까 뭐 팔, 구 년 정도 됐으니까 뭐 그렇게 됐습니다.
네.
<laughs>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중국에서 돈을 받으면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증빙이 있어야 되고, 또 그 돈을 사용하면은 또 사용하는 금액에 대한 또 증빙이 있어야 돼서 그런 세무 처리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지, 이거 아무 생각 없이 한국에서 중국으로 돈 달러로 보내가지고 중국에서 구매만 계속 하시면 사실 나중에 세무적으로 조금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